찬송가 삼백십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십 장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 우리 어제 말씀을 잠깐 정리해 보면 어, 다윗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궤를 모셔드릴 어, 성전을 지어서 건축해 드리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네, 겉으로 보기에는 거절한 것처럼 보였지만 어, 사실은 어, 더 큰 축복을 약속으로 어, 받았죠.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는지, 앞으로 다윗에게 어떤 복을 주실 것인지, 뿐만 아니라 다윗의 후손들에게, 자녀들의 자손들에게도 어떤 은혜를 주실 것인지, 어, 이것에 대해서 약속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이 말씀을 듣고 어, 자신의 성전 건축에 대한 계획을 어, 철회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축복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어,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는 것에서부터 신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신앙은 그 약속해 주신 은혜를 붙잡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드렸는지, 또 그 기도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그 기도를 통해서 다윗의 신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첫 번째 단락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이 지금까지 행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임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해 달라는 기도를 올려드리게 되죠. 이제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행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나단 선지자로부터 성전 건축에 대해서는 거절을 당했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언약의 축복을 말씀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언약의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말할 수 없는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게 되죠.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다윗의 모든 인생의 세월을 돌아보니까 다윗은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 자신뿐만 아니라 다윗의 가문에 이르기까지 있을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은혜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것을 부족하게 여기시고 그 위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주신 은혜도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인데 주님은 그것마저도 적게 여기시고 그 위에 장래의 먼 일까지도 큰 은혜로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사실 번역을 조금 이제 애매하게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우리말 번역에는 뜻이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본 중에 이 새번역 성경 번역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어찌 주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일상적인 방법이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긴 하는데 일상적으로 보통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상적으로 베푸시는 은혜를 초월한 특별한 은혜를 내가 받았다라고 고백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런 은혜를 입게 된 것은 하나님이 아시는 바라는 거예요. 내가 그럴 자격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을 보면 주 여호와는 주의, 어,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그랬어요. 나도 나를 알고 하나님도 나를 아시는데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은혜를 받고 이렇게 간증이라는 것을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데 이 간증을 계속 반복할수록 살짝 좀 자기를 좀 드러내고 싶고 어, 자기를 좀 자랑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주님이 다 아시는데 내가 무슨 소리 하겠습니까? 다 아시는 주님 앞에 내가 다른 헛소리 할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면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큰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주의 뜻을 알게 하셨으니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 뿐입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 계속해서 다윗은 지금 자기를 주의 종이다, 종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어, 그가 세상적으로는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 의식을 한 번도 잃지 않고 어, 살았던 것이죠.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어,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면 어, 하나님에 대한 찬양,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이 절을 보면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그랬습니다. 귀로 들어서 우리가 지식으로 알고 있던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직접 체험하고 나니까 너무나 분명하고 확신, 확실해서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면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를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그랬습니다. 그 다윗은 지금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조상 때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좀 돌아보는 겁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또 수많은 민족들과 전쟁을 하면서 하나님은 친히 그 오합지졸과 같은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숫자만 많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을 위해서 친히 싸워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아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신 분은 하나님 이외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통틀어 보아도 하나님은 선택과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언제나 베푸신 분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또 이십사 절을 보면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백성 삼으신 것, 하나님께 속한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첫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구원 은혜를 고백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올려드리고, 이제 세 번째는 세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의 주신 언약의 약속을 성취해 달라고 담대히 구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리 크고 좋은 약속을 언약의 말씀으로 주셔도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붙잡지 않으면 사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거기에 내 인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 약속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는 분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엄청난 은혜의 약속을 지금 받았는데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그랬어요. 그리고 특별히 말씀하신 하나님이 마지막 부분에 보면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그랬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자기 자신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의 약속이 성취되도록 내가 붙잡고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 매일 말씀 묵상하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들, 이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말씀을 내 인생 통해서 성취하시는지를 확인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을 보면 자신과 자신의 가문을 통해 성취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면서 사람들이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크게 소리 높여 고백하게 되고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서 견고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을 이루어달라는 것이죠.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신 말씀을 다윗이 나단을 통해 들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게 되니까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달라고 간구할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기도에 대한 열망이 생기고 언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냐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 은혜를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마음이 생긴다는 거, 기도의 소원이 생긴다는 거, 이게 은혜의 시작입니다. 다윗 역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꼭 성취되면 좋겠다, 그 말씀이 꼭 나에게 이루어지면 좋겠다 하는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 주의 약속이 없었더라면 언감생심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일들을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듣고 난 이후에는 그 약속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들은 참되시기 때문에 말씀대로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달라고 확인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과 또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말씀, 이십구 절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의 집을 영원히 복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상상할 수 없는 좋은 일을 만나게 되면 이게 꿈이냐 생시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생시면 다행이지만 어, 꿈이라면 잠에서 깨어서 꿈이 어, 사라짐과 동시에 모든 좋은 것들은 다 깨져버리기 때문에 꿈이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지금 그런 심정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 받은 이 언약의 말씀, 이 은혜의 약속이 너무나 크고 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꿈처럼 잠에서 깰 때 꿈이 깨는 것처럼 그렇게 깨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도록 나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잡고 살겠다고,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고, 영원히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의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지성이면 감천이 아닙니다. 무조건 달라고 치성을 하고 부르짖으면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본질은 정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들, 그것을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고 이 말씀에 내 인생을 걸면 하나님 반드시 그 말씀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증과 고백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축복의 언약의 말씀을 받은 다윗은 그 말씀에 자신의 인생을 걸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며 하나님께서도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기도를 드렸던 것을 살펴봅니다. 우리도 세상 헛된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내 인생을 걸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할 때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이 반드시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며 간증하며 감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 높여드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